반갑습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아유, 아침 일찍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냥 펀칠한 청년이 어머님을 모시고 나왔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진짜 훤칠하네요.
네.
든든하시겠어요.
어유, 게다가 오늘 입고 오신 연보라빛 치마가
예.
네.
저희 아침마당 스튜디오가 새 단장했거든요.
<laughs> 아,
맞아요.
이 초록빛 배경하고 기가 막히게 어울리네요.
정말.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예,
<laughs>
네.
봄을 몰고 오신 것 같습니다.
네.
예.
<laughs>
아유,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또 오랜만에 인사 좀 올려주시죠.
아, 네. 안녕하세요. 김영임입니다. 이렇게 귀한 시간에 또 초대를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유, 우리 멋진 아드님도 사실 예능 프로그램에 여러 번 등장하셔서 많이들 아실 거예요.
맞아요. 예. <laughs>
이제 마치 방송인처럼 시청자 여러분에게 인사
네. <laughs>
예.
한마디. 네.
안녕하세요. 방송인 최우성입니다. <laughs>
<laughs> 아주 좋아요.
진짜 방송인 다 됐네요. 예.
네.
<laughs>
아니, 뭐 화면으로 볼 때도 멋있어 보였지만 실물이 느낌이 참 좋네요.
예. 그니까요.
아닙니다.
실물이 훨씬 좋다는
감사합니다.
네.
이야기 많이 들으셨을 것 같아요. 방송인이 되셨다면.
어머님 아주 든든하시겠어요, 아들이.
근데 요즘에 결혼하고 나니까 조금 좀 뭔가 분위기가 <laughs> 근데 굉장히 효자입니다.
네. 네. 아.
아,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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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작년 봄에는 며느리 김윤주 씨랑 함께 나오셨고
예, 맞아요.
네. <laughs>
오늘은 또 아드님을 이렇게 데리고 나오셨는데 아들 며느리를 한 번에 데리고 나오질 않으시고 이렇게
네. <laughs>
아끼시고 다음에 또 가족 모두 나오시고.
아끼시네.
그래야 이렇게 또 두 번씩 나오는 거 아닙니까?
예.
네.
<laughs>
와. 아니 근데 이렇게 우성 씨 보니까는 지금 같이 있으니까 엄마랑 닮았는데 묘하게 보고 있으면 또 아빠 얼굴이 떠오르는 건 이게 뭘까요?
아. 네. 아, 진짜 이상해 선생님 얼굴이
예. 예.
맞아요.
웃으니까
특히 웃으실 때 그리고 이렇게 눈을 동그랗게 뜨실 때 이 사부님 얼굴이 이렇게 탁
맞아요.
아, 그래요?
예, 그때그때 드러나시는데요.
예.
엄마 생각에는 어떠세요?
저는 사실은 그 이상해 씨 닮았다 그러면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 말을 별로 안 좋아.
<laughs> 근데 우리 아들이 아주 어렸을 때 고등학교, 대학교 들어갈 때까지는 눈이 막 크고, 그러니까 저는 쌍꺼풀을 없는 거를 사실은 좀 옛날부터 선호했거든요.
맞아요.
아, 그러셨어요?
네.
그래서 쌍꺼풀도 없고 막 코도 오똑하고 그래서 아, 얘가 정말 이쁜 나를 닮아가는구나.
남자가.
네.
아, 그랬는데 점점점 얘가 아버지를 닮아간다는 말을 너무, 너무 많이 듣는 거예요.
네.
아니 근데 저는 사실 우리 아드님을 오늘 처음 실제로 보는데 야, 배우지만 배우로서의 어떤 가능성도 좀 보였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요.
왜냐면 약간 뭔가 모르게 되게 이지적이면서도 지적이면서 그리고 부드러운 라인들을 갖고
미인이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계세요. 그래서 약간 그 멜로물 쪽으로 가면 되게 독특한 쪽으로 좀
오늘 여기
어머나.
나오지 않을까.
아, 네.
진짜 잘 나왔네요, 오늘.
저희 아침마당 분위기가 이래요.
<laughs> 오늘 정말 잘
네.
네.
아, 제가 엔터테인먼트를 한다면은 제가 전속 계약을 맺고 싶습니다.
나왔네.
와.
그 정도로.
어머, 세상에 어떡하면 좋아.
그 정도로 아주 훌륭합니다.
오늘 너무 잘 나왔네요.
네.
네.
사실은 우리 아들이 어렸을 적에 연예인들이 저희 집 많이 놀러 오세요.
네네네.
그러면 아기가 너무 잘생겼으니까 영화배우 시켜라.
네. 오, 네.
제가 그 말에 놀래가지고 중학교 2학년 때 미국으로 막 떠밀려 보냈거든요.
아, 오히려.
근데 요즘에 와서 보니까 우리나라의 이 연예인들이 정말 젊은 친구들한테 완전히 선망의 대상이잖아요.
네.
그래서 내가 아, 그때 조금 내가 생각을 좀 달리 배우로 보냈으면 어땠었을까.
아닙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네.
미국을 보냈다는 것은 벌써부터 이 언어적으로 글로벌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
아니, 우리 본인 얘기를 좀 들어봐요.
아, 예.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정작 본인도 약간 배우에 대한 마음이 좀 있으셨어요?
음.
예전에 아주 어렸을 때, 예.
오.
그때는 또 막 그 길에서 그 명함 주고 캐스팅하고 이런, 예, 딱 제가 그때 세대였었어가지고
네, 캐스팅을.
길거리 캐스팅도 당해보셨어요?
아직 제 입으로 <laughs> 얘기하기가 좀 그런데 어렸을 때 그래도 좀 한두 번 받아가지고 조금 말씀드렸는데 원체 완강히 반대를 하셨어가지고
이야.
와.
지금 보니까 한두 해 전에 예능 프로그램 나왔을 때부터 얼굴이 좀 보기 좋아졌어요.
예.
약간 살이 붙은 거죠?
예.
예, 조만간 터질 것 같아요.
아, 왜?
아니, 우리 이제 며느리가 요즘 굉장히 핫하고 바빠요.
네. 네. 아우,
네.
윤지 씨 많이 바쁘시죠?
그러니까요.
세계적인 그런 또 스타가 됐고 그래서.
저 영화 봤어요. 그 할리우드 영화.
아, 보셨어요?
예.
네.
지금 난리예요. 그 영화 때문에 난리인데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정말 멋지게 나오더라고요. 네.
그런데 되게 바쁠 법한데 아침에 꼭 아침을 밥을 직접 해줘요.
아.
네.
와.
저는 연예인 며느리를 만나면 우리 아들 굶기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총각 때는 하루에 한 끼는 집밥을 먹어야 된다.
네.
그래서 얘를 맨날 아침부터 전화를 하는 거예요.
어.
밥 먹었냐 이랬는데 이제는 그게 저한테 짐을 하나 완전히 며느리가 덜어주고 나갈 때 다 또 낮에 뭐 예를 들어서 뭐 낮에 뭐 같이 뭐 식사를 하더라도 꼭 집에서 근데 음식을 또 너무 빨리빨리 잘해요.
걱정이 없어요? 어머.
얼마나
네.
직접 차려준다고요, 윤지 씨가?
좋으세요.
네, 그 윤지가 되게 음식을 빨리 되게 잘하는 편이에요.
아.
엄청 맛있어요, 솔직히.
빨리만이 아니라 잘도 해요.
예.
아침에 뭘 만들어줘요?
뭐 한식도 하고 뭐 양식도 하고 뭐 샐러드
오, 다양하게.
종류별로?
같은 것도 만들어서 주고 토스트를 해줄 때도 있고 그래서 되게
그냥 토스트 이런 것도 아니고?
어.
다양하게 해주기는 하는데 또 문제는 좀 따뜻할 때는 못 먹어요.
왜요?
왜요?
왜?
왜?
이게 사진을 <laughs> 찍어야 돼가지고 근데 각도를 되게 여러 각도로 재배치를 하면서 <laughs> 그래서
아.
그 마음 이해합니다.
항상 좀 식은 상태로 먹기는 하는데
아, 요즘
네.
맛있습니다.
며느리, <laughs> 요즘 아내네요. 예.
아유, 그래도 어떻게 보면 호텔에서 조식 먹듯이 사시는
그래도 네. 맞아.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거잖아요.
아니 근데 진짜 윤지 씨가 대단하신 게 오늘도 아침에 막
너무 좋습니다.
네, 오늘도 저희가 따라와서 이제 이 아침 방송이 사실 새벽 뭐 두 분은 뭐 오래전부터 뭐 그게 습관이
따라오셔가지고 옆에서 다 챙겨주시고.
아유, 뭐 저희야, 네.
되셨겠지만 뭐 아침에 저는 놀란 게요. 이렇게 새벽에 6시 좀 지나 출발을 했는데 길이 많이 밀려요. 그래서 내가 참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이 이렇게 열심히 사는구나라는 걸 제가 느꼈고 우리 윤지가 아침에 새벽에 미리 나와가지고 어머님 제가 오늘 도와드릴게요.
아, 맞아요. 네.
그러고 따라 나왔어요.
아, 얼마나
어우,
네.
든든하실까.
예뻐.
사실 아드님께도 저희가 출연을 여러 번
너무.
맞아요.
요청했는데.
오, 항상
근데 이제 본인은
아,
고사하셨다고.
연예인이 아니니까 TV에 좀 나오기를 좀 꺼려 하긴
어.
아니, 특히
하죠.
네.
아침마당을 조금 두려워하셨던 이유가 있으시다고.
제가 사실은 예전에 아침마당을 한번 <laughs> 나왔었는데
네, 한 10여 년 전에
네. 네.
맞아요.
12년쯤 네, 제가 진행할
그때도 이제 예,
응.
때였어요.
맞습니다. 아, 근데 그때 왠지 모르겠는데 대본에는 없었는데 갑자기 저한테 노래를 시키셔가지고
네.
네.
누가 시켰을까?
와.
그래 그때 누군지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갑자기 시키셔가지고 노래를 부르게 됐는데 약간 제가 되게 좋아하는 노래가 가야지라는 이제 예,
네. 오, 선생님 곡 있어요.
제 노래 창작곡 중에
네.
창작곡 중에 이제 가야지라는 곡이 있는데 그 노래 이제 음을 처음에 너무 낮게 잡은 거예요.
네.
아, 또
아.
아침이어가지고.
아침이어서.
그리고 제 고민이 되게 많았거든요. 이게 왜냐면 되게 슬픈 노래여가지고 이게 아침에 이거 불러도 되나 약간 이런 고민을 하다가 불렀는데 거기다 너무 낮게 잡아가지고 노래가 부르다가 중간에서 끝났어요.
네. 아.
<laughs> 그래서 그때 막 황급하게 막 박수치고 잘 부르는 것 같은데 막 이러면서 박수 치면서 그냥 이렇게 마무리했었던.
아, 그게 약간 트라우마로 남았던 거예요?
아, 예, 약간 생방송의 트라우마.
아니요, 분위기 좋았는데. 아, 그럼 어떻게 오늘 만회할 기회를 한번 드려요?
예. 네. 어떻게 조금
어때요?
아니, 지금 와이프 와 있다, 아, 윤지 와 있는데
이제 높이셔가지고.
네.
윤지가 대신. <laughs>
<laughs> 윤지 씨를 투입하겠다고.
노래는 안 되신다고.
네.
아, 노래는 안 될 것 같아.
아유,
예.
노래 안 되는 두 분이 여기 앉아 계시네요.
<laughs> 오늘만큼은 편안하게 전 노래 안 하겠다는 사람 억지로 노래 안
네. 네.
다음에
시킵니다.
아, 네.
이렇게
네.
그때 그 제안하셨던 분은 아니셨던
듀엣으로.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거죠? <laughs>
아, 어쨌든 이렇게 10여 년 만에 다시 뵈서 너무 반갑고 그때 그
네.
네.
느낌의 이 모자 간의 대화가 오늘 우리를 또 얼마나 즐겁게 할지 기대가 됩니다.
맞아요. 네, 오늘은 김영임 씨가 아드님을 모시고 나왔잖아요.
아, 벌써 진짜 결혼한 지도
지금 벌써 3년 차 되는 것 같아요.
3년 차예요?
네, 엊그저 같은데 참 이렇게 정말 시간이 너무 빨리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
예.
사실 저도 청년 아들 키우는 입장에서 이게 남 결혼식 보는 게 남의 아들 결혼식 보는 게 그렇게 부러워요.
오, 어머. 네.
부러워요.
예.
아, 그런 말씀 하시면 조심하셔야 돼요.
아니 아니야. 진짜 요즘은 뭐 결혼하겠다라는 마음만 가져도 부모님들 좋아하시잖아요.
네.
예.
네.
아,
그리고 알아서 저렇게 짝 찾아가지고 저렇게
네.
그래요.
행복하게 잘 살아주니 얼마나 고마운 일이에요.
오, 어떻게 짝을 찾았는지 우리 또
네.
어.
연애 얘기, 결혼 얘기 요게 제일
<clears throat>
네.
자,
재밌거든요. 예, 궁금해요.
궁금하시죠?
아유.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laughs> 예.
아까 결혼 사진도 잠깐 보셨지만 정말 아름다운 선남 선녀잖아요. 근데 이 두 분이 이 최우성 씨와 김윤지 씨가 사랑의 결실을 맺은 그 과정이요. 한편의 로맨스 영화는 저리 가라 할 만큼 그 서사가 너무나 설레는 거예요.
영화예요?
그래서 아, 네.
저분 오늘 살짝 흥분하시는데요. 네.
그래서 아들 최우성님의 사랑의 대서사를 제가 준비했습니다.
와.
아이고.
대서사.
그 첫 시작부터가
아우, 너무, 너무 거창한 거 아니에요?
거창할
<laughs>
시작부터가.
만했습니다, 선생님.
네.
그 첫 시작부터가 미국으로 이민 온 지인 집에서 가족과 함께 1박을 하다가 그 인연이
오.
저 지인이 이제 윤지 씨네 집이란
시작됐다고요.
네, 맞습니다.
얘기인 거죠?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아빠끼리, 아버지끼리 선후배 관계고 우리 며느리의 그러니까 장인어른은 연예계 쪽은 아니시고 이제 기업을 하시는 분이에요. 근데 이제 나이도 좀 한참 어리시고 한데 상당히 두 분이 아주 가까웠고 또 이제 한 가지 그 장인어른의 칭찬을 좀 곁들인다고 하면 그 어려운 연예인들을 많이 도와주신 분이에요.
아주 가까웠어요.
정말 많이 도와주셨어요. 네, 정말 힘든 사람들을.
근데 그분이 미국으로 이민을 가셨고 그래서 미국을 방문하신 터에 그분 댁에서 우성 씨와 함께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우성 씨는 미리 미국에 가 있던 건가요?
네, 우리 아이들은 이제 윤진의 가족보단 조금 미리 공부하러 갔고,
유학하러 갔고
아, 공부를 가셨어요.
네, 갔을 때 우리 애들은 이제 우리 딸은 뉴욕에 있었고 얘는 샌프란시스코에 있었었는데 방학 때 그러면 한번 여행을 하자 그래가지고 윤진애가 LA에 살아요.
가족이 다 같이.
그래서 이제 모든 가족이 LA 윤진의 집으로 간 거죠.
예.
놀러 간 거죠.
그래서 그 집에서 이제 하룻밤 지내는 거예요.
네, 그랬습니다. <laughs>
그래서 거기서 1박을 하는데.
거기서.
그렇죠. 예.